그녀는 영화 귀공자를 통해 갈증을 해소하며 더 먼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고아라는 새로운 얼굴로 돌아왔다. 최근에는 서울시 종로구 소격동의 한 카페에서 귀공자의 감독 박훈정과 배우 고아라가 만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귀공자는 필리핀 불법 경기장을 전전하는 복싱 선수 마르코 앞에 정체불명의 남자 귀공자를 비롯한 각기 다른 목적을 지닌 세력들이 나타나 광기의 추격을 펼치는 이야기를 그렸다. 고아라는 이 영화에서 필리핀에서 만난 마르코와 우연히 한국에서 재회하게 되는 윤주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 고아라는 너무 좋아하는 감독님과 작품을 하게 돼서 기쁘다. 감독님이 처음에 대본도 안 주신 상태에서 전화로 미팅을 요청하셨다. 어떤 작품인지 어떤 역할인지도 모르고 감독님께서 부르신다고 하셔서 나간 이후에 대본을 받았다며 신세계 때부터 감독님이 팬이었고 보기에는 여리여리해 보이고 귀여운 부분도 있는데 액션이나 와일드한 역할을 하고 싶었다. 겁이 없기 때문에 박훈정 감독님이 불러주시면 어떤 역할이든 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박훈정 감독의 신뢰와 기회에 보답하고 싶었다고 말하는 고아라는 감독님과 미팅 후에 시간이 있어서 액션 연습을 하겠다고 했더니 감독님이 그러진 않아도 된다고 하셨다. 근데 자진해서 액션 연습도 열심히 했고 실탄 사격도 했다. 영화에서 여자 배우들이 멋있게 쏘는 것만 봐서 총이 그렇게 무거울 줄은 몰랐다. 마침표 너무 무겁고 소리도 크더라.